그날은 우리 과 개강 총회 뒤풀이였어요. <laughs> 시끌벅적한 술집, 좁은 테이블, 여기저기서 터지는 웃음소리. 솔직히 정신 하나도 없었죠. 아니, 정신이 없었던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하필이면, 정말 하필이면 제가 일 년 동안 짝사랑했던 K 선배가 제 바로 옆자리에 앉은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이미 심장은 터질 것 같았어요. 그냥 다 같이 웃을 때 눈 마주치면 어색하게 따라 웃고, 선배가 술 좀 마셔 하고 잔 채워주면 아, 네 하고 꾸벅. 한 시간쯤 지났을까? 술 기운이 살짝 오르고 다들 자기 얘기하느라 정신 없을 때였어요. 그때였어요. K 선배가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를 뚫고 제 쪽으로 고개를 확 숙이는 거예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그리고 귓가에 너 오늘 좀 예쁘다. 와, 진짜 온몸에 소름이 쫙 돋는 거예요. 저는 고개도 못 돌리고 앞만 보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고개만 살짝 끄덕였어요. 내가 잘못 들었나? 술 기운에 장난치는 건가? 머릿속이 하얘졌죠. 애써 태연한 척 물컵을 잡으려고 테이블 밑으로 손을 내렸어요. 근데 손끝에 따뜻하고 익숙한 게 스쳤어요. 선배의 손이었죠. 아, 저도 모르게 작은 소리를 냈어요. 너무 놀라서 손을 얼른 다시 무릎 위로 올렸죠. 근데 바로 그때였어요. 테이블 밑에서 선배의 손이 제 손을 찾더라고요. 제 무릎 위에 있던 제 손을 선배의 손이 덥석 잡았어요. 손가락 사이로 깍지를 끼더라고요. 테이블 밑에서요. 아무도 몰라요. 테이블 위에서는 다들 여전히 시끄럽게 웃고 선배의 맞은편에 앉은 동기가 선배 짠해요 하고 소리치고 있었죠. 슬쩍 선배를 쳐다봤어요. 선배는 너무 태연하게 맞은편 동기랑 웃으면서 잔을 부딪히고 있더라고요. 아무렇지도 않게. 근데 테이블 밑에선 제 손을 꽉 쥐고 있었어요. 그 손이 너무 따뜻해서 제 손이 땀으로 축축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이거 뭐예요? 이게 무슨 의미죠? 장난인가요? 저는 그 손을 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술자리가 끝날 때까지, 아니, 우리가 자리에서 일어날 때까지 우리는 테이블 밑에서 계속 손을 잡고 있었어요. 테이블 위에서는 제일 친한 선후배, 테이블 밑에서는 그날 저는 술에 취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그 손에 취했던 것 같아요.
술자리는 결국 끝났어요. 이제 그만 일어나자. 누군가의 그 한마디에 우리는 마치 짠 것처럼 잡고 있던 손을 스르르 놓았죠. 테이블 밑에서 그 뜨거웠던 온기는 자리에서 일어나는 그 짧은 순간에 차갑게 식어버린 것 같았어요. 아니, 애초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선배는 아까와 똑같았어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면서 잘 가라, 조심히 들어가 동기들을 챙기더라고요. 저한테는 눈길도 주지 않았어요. 그래, 그냥 술 기운에 한 장난이었나 보다. 혼자 착각하고 혼자 손에 땀까지 쥐었던 내가 순간 너무 바보 같고 창피해졌어요. 다들 뿔뿔이 흩어지고 저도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려고 몸을 돌렸어요. 저 먼저 가볼게요. 근데 뒤에서 K선배 목소리가 들렸어요. 어디로 가? 데려다 줄게. 네? 너무 놀라서 돌아보니까 선배가 패딩 주머니에 손을 꽂은 채로 절 보고 있더라고요. 아까의 그 장난스러운 눈빛이 아니라 그냥 무표정하게요. 아니에요. 정류장 저기 금방이에요. 요즘 밤길 위험해. 그냥 가자. 나도 이쪽 방향이야. 거짓말. 선배 집, 우리 집이랑 정반대 방향인 거 다 아는데. 그렇게 단둘이 걷게 됐어요. 시끄럽던 술집과는 다르게 새벽의 거리는 너무 조용했어요. 차가운 밤 공기, 가로등 불빛, 그리고 나란히 걷는 선배의 그림자. 미치겠는 건 이 침묵이었어요. 선배는 아무 말이 없었어요. 테이블 밑에서 왜 손을 잡았는지, 예쁘다는 말은 무슨 뜻이었는지 아무것도 묻지 못하는 저도 답답했죠. 그냥 이대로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건가? 이대로 그냥 오늘 일은 없던 일이 되는 건가? 선배, 저기까지 괜찮아요. 이제 들어가 보세요. 제가 먼저 어색한 침묵을 깨고 말했어요. 그리고 선배보다 한 걸음 먼저 앞으로 걸어 나갔죠. 그때였어요. 선배가 제 팔목을 잡았어요. 일편의 그 손을 잡았던 느낌과는 달랐어요. 이번엔 제 팔을 꽉 붙잡았어요. 놀라서 돌아보니까 선배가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어요. 왜, 왜요? 선배는 대답 대신 패딩 주머니에서 손을 빼더니 제 뺨 쪽으로 손을 뻗는 거예요. 숨을 참았어요. 심장이 정말 밖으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선배의 손이 멈췄어요. 그리고 제 머리카락을 귀 뒤로 쓱 넘겨주는 거예요.
손가락 끝이 차가운 제 귓불을 살짝 스치는데 머리 헝클어졌어. 네? 그 말을 하려고 저를 붙잡은 걸까요? 선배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주머니에 손을 넣고는 턱짓으로 정류장을 가리켰어요. 버스 온다. 얼른 가지. 저는 멍하니 버스에 올라탔어요. 창밖을 보니까 선배가 버스가 출발할 때까지 그 자리에 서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K 선배, 이거 대체 뭐예요? 이러는 이유가 뭐예요?